사무엘상 4장 이스라엘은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려고 에베네셀 곁에 진치고 블레셋 사람들은 아베게 진쳤더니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 대하여 전열을 벌이니라. 그 둘이 싸우다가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패하여 그들에게 전쟁에서 죽임을 당한 군사가 4천명 가량이라. 백성이 진영으로 돌아오에 이스라엘 장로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우리에게 오늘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패하게 하셨는고 여호와의 언약궤를 실로에서 우리에게 가져다가 우리 중에 있게 하여 그것으로 우리를 우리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자하니 이에 백성들이 실로의 사람을 보내어 그룹 사이에 계신 만군의 여호와의 언약궤를 거기서 가져왔고 엘리의 두 아들 홈리와 비네아스는 하나님의 언약궤와 함께 거기에 있었더라. 여호와의 언약궤가 진영에 들어올 때에 온 이스라엘이 큰 소리로 외치매 땅이 울린지라 블레셋 사람이 그 외치는 소리를 듣고 이르되 히브리 진영에서 큰 소리로 외치면 어찌 되미니 하다가 여호와의 궤가 진영에 들어온 줄을 깨달은지라 블레셋 사람이 두려워하여 이르되 신이 진영에 이르렀도다 하고 또 이르되 우리에게 화로다 전날에는 이런 일이 없었도다 우리에게 화로다. 누가 우리를 이 능한 신들의 손에서 건질이요? 그들은 광야에서 여러 가지 재앙으로 애국인들을 친 신들이니라. 너희 블레셋 사람들아, 강하게 되며 대장부가 되라. 너희가 히보리 사람의 종이 되기를 그들이 너희의 종이 되었던 것 같이 되지 말고, 대장부 같이 되어 싸우라 하고, 블레셋 사람들이 쳤더니, 이스라엘이 패하여 각기 장막으로 도망하였고, 사륙이 심히 커서 이스라엘 보병에 엎드러진 자가 3만 명이었으며, 하나님의 괴는 빼앗겼고, 엘리의 두 아들 홈리와 비나스는 죽임을 당하였더라. 당일에 어떤 베냐민 사람이 진영에서 달려나와 자기의 옷을 찢고 자기의 머리에 티끌을 덮어 쓰고 실로 이르니라. 그가 이를 때에는 자기, 엘리가길옆 자기의 의자에 앉아 기다리며 그의 마음이 하나님의 괴로 말미암아 떨릴 즈음이라. 그 사람이 성읍에 들어오매, 들어오매 알림에온 성읍이 부르짖는지라. 엘리가 그부르짖는 소리를 듣고 이르되, 이 떠드는 소리는 어찌 됨이냐? 그 사람이 빨리 가서 엘리에게 말하니, 그때 엘리의 나이가 98세라, 그의 눈이 어두워서 보지 못하더라. 그 사람이 엘리에게 말하되, 나는 진중에서 나온 자라, 내가 오늘 진중에서 도망하였나이다. 엘리가 이르되, 내 아들아, 일이 어떻게 되었느냐? 소식을 전하는 자가 대답하 이르되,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였고, 백성 중에는 큰 사륙이 있었고, 당신의 두 아들 홈리아 비나스도 죽임을 당하였고, 하나님의 괴는 빼앗겼나이다. 하나님의 괴를 말할 때 엘리가 자기 의자에서 뒤로 넘어져 문 곁에서 목이 부러져 죽었으니 나이가 많고 비대한 까닭이라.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지 40년이었더라. 그의 며느리인 비나스의 아내가 임신하여 회산 때가 가까웠더니 아버님의 하나님의 괴를 빼앗긴 것과 그의 시아버지와 남편이 죽은 소식을 듣고 갑자기 아파서 몸을 굽으려 해산하고 죽어갈 때 곁에 서 있던 여인들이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아들을 낳았다. 네, 그가 대답하지도 아니하며 관념하지도 아니하고" 이르기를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하고 아이 이름을 이가보시라 하였으니, 하나님의 괴가 빼앗겼고 괴 시아버지와 남편이 죽었기 때문이며 또 이르기를 하나님의 괴를 빼앗겼으므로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하였더라. 오장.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괴를 빼앗아 가지고 에벤에셀에서부터 아스도에 이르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괴를 가지고 다곤의 신전에 들어가서 다곤 곁에 두었더니 아스도 사람들이 듣날 일찍 일어나 본즉 다곤이 여호와의 괴 앞에 엎드러져 그 얼굴이 땅에 닿는지라. 았 그들이 다곤을 일으켜 다시 그자리 세웠더니 그 이튿날 아침에 그들이 일찍 일어나 본즉 다곤이 여호와의개 앞에서 또다시 엎드러져 얼굴이 땅에 닿았고 그 머리와 두 손목은 끊어져 문지방에 있고 다곤의 몸뚱이만 남았더라 그러므로 다곤의 제사장들이 다곤의 신전에 들어가는 자는 그러므로 다곤의 제사장들이나 다곤의 신전에 들어가는 자는 오늘까지 아스돗에 있는 다곤의 문지방을 밟지 아니하더라 여호와의 손이 아스돗 사람에게 엄중히 더하사 독한 종기의 재앙으로 아스돗과 그 지역을 쳐서 망하게 하니 아스돗 사람들이를 이 보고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괴를 우리와 함께 있지 못하게 할지라 그의 손이 우리와 우리 신 다곤을 친다 하고 이에 사람을 보내어 볼레서 사람들의 모든 방백을 모으고 이르되 우리가 이스라엘 신의 괴를 어찌하려 하니 그들이 대답하되 이스라엘 신의 괴를 가들 옮겨가라 하므로 이스라엘 신의 괴를 옮겨갔더니. 그슬 옮겨간 후 여호와의 손이 심히 큰 환난을 그 성읍에 더하사 성읍 사람들의 작은 자와 큰 자를 다 쳐서 독한 종기가 나게 하신지라 이에 그들이 하나님의 괴를 에그론으로 보내니라 하나님의 괴가 에그론에 이른즉 에그론 사람이 부르짖어 이르되 그들이 이스라엘 신의 괴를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와 우리 백성을 죽이려 한다 하고 이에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모든 방백을 모으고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괴를 보내어 그 있던 곳으로 돌아가게 하고 우리와 우리 백성이 죽임당함을 면하게 하자 하니 이는 온 성읍이 사망의 환란을 당함이라 거기서 하나님의 손이 엄중하심으로 죽지 아니한 사람들은 독한 종기로 치심을 당해 성읍의 부르짖음이 하늘에 사무쳤더라 6장 여호와의 괴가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있은 지 일곱 달이라 블레셋사람들의 제사장들과 복술자들을 불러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의 괴를 어떻게 할까 그것을 어떻게 그 있던 곳으로 보낼 것인지 우리에게 가르치라 그들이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괴를 보내려거든 거저 보내지 말고 그에게 속건제를 드려야 할지니라 그리하면 병도 낫고 그의 손을 너희에게 옮기지 아니하는 이유도 알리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무엇으로 그에게 드릴 속건제를 삼을까 하니 이르되 블레셋 사람의 방백의 수요대로금 독종 다섯과 금쥐 다섯 마리라야 하리니 너희와 너희 통치자에게 내린 재앙이 같음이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너희의 독한 종기의 형상과 땅을 해롭게 하는 쥐의 형상을 만들어 이스라엘 신께 영광을 돌리라. 그가 혹 그의 손을 너희와 너희의 신들과 너희의 땅에서 가볍게 하실까 하노라애구인과 바로가 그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것 같이 어째여 너희가 너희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겠느냐. 그가 그들 중에서 재앙을 내린 후에 그들이 백성을 가게 하므로 백성이 떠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므로 새 수레를 하나 만들고 멍이를 메어보지 아니한 젖소 나는, 전 나는 소두 마리를 끌어다가 소의 수레를 메우고 그 송아지들은 떼어 집으로 돌려보내고 여우와의 괴를 가져다가 수레에 싣고 소권들로 드릴 금으로 만든 물건들은 상자에 담아 괴 곁에 두고 그것을 보내어 가게 하고 보고 있다가 만일 괴가 그본 지역으로 올라가서 베세메스로 가면 이큰 재앙은 그가 우리에게 내린 것이오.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를 친 것이니 그의 손이 아니요 우연히 당한 것인 줄 알리라 하니라. 그 사람들이 그같이 하여 전나는 소 둘을 끌어다가 수레를 메우고 송아지들은 집에 가두고 여호와의 괴와미금주야 그들의 독종의 형상을 담은 상자를 수레 위에 실으니, 암소가 베셈메스길 위로 행하여, 암소가 베셈메스길 바로 길로 바로 행하여 대로로 가며 갈대 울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블레셋 방백들은 베셈메스 경계선까지 따라가니라. 베셈메스 사람들이 골짜기서 에 미를 베다가 눈을 들어 를본 괴를, 괴를 보고 그본 것을 기뻐하더니, 수레가베스메스 사람 여호수아의 큰여호수의밭큰 돌이 있는 곳에 이르러 선지자 무리가 수레의 나무를 패고 감소들을 그 번제물로 여호와께 드리고 레위는 여호와의 개와 그 개와 함께 있는 금 보물 담긴 상자를 내려다가 큰돌 위에 두매 그 날에 베스메스 사람들 이 여호와께 번제와 다른 제사를 드립니다블레스 다섯 방백이 이것을 보고 그 날에 에그론으로 돌아갔더라 블레스 사람이 여호와께 속건 제물로 드린 금 독종은 이러하니 아스도스를 위하여 하나요? 가사를 위하여 하나요? 아스글론을 위하여 하나요? 가드를 위하여 하나요? 에그론을 위하여 하나이며 드림바 금지들은 경관 성읍에서부터 시골의 마을에까지 그리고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놓은 큰 돌에 이르기까지 다섯 방백들에게 속한 블레스 사람들의 모든 성읍들의 수대로 였더라그 돌은 벳세메스 사람 여우 수와의 밭에 오늘까지 있더라. 벳세메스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들어다 본즉. 대, 괴를 들여다본 까닭에 그들을 치사 오만 칠십 명을 죽이신지라 여호와께서 백성을 쳐서 크게 사륙하셨으므로 백성이 슬피 울었더라 베세메스 사람들이 이르되 이 거룩하신 하나님 여호와 앞에 누가 능히 서리요 그를 우리에게서 누구에게로 올라가시게 할까 하고 전령들을 기리한여아림 주민에게 보내어 이르되 굴레서 사람들이 여호와의 괴를 도로 가져왔으니 너희는 내려가, 내려와서 그것을 너희에게로 옮겨가라